국밥 먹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국밥이라 말하면 안 돼요.
네네네네. 어.
아시죠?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모님.
안녕하세요. 여행 유튜버 엔젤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취 유튜버 곽튜브입니다.
경상도 유튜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경상도 출신 서울 거주하고 있는 유튜버 곽준빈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경상도어를 배워보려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잠깐만, 나 이런 거 찍어본 지 오래돼가지고.
아, 무슨 아나운서처럼 하길래. 아, 나는 그냥 그러니까 각 잡, 저 유튜브 아시잖아요. 저 각 잡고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야, 나 지금 너무.
저, 저 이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네.
지금 곽 씨가 그 경상도어를 좀 할 수 있잖아요.
경상도 어라고 하면 좀 그런데, 네, 아무튼 예, 부산말을 좀 합니다.
네.
네.
네, 이번에 좋좋소에서 뭘 부산 사투리라고 해야 되나?
대본이 표준어였어요.
어.
제가 그걸 못 써가지고 제가 저가 즉석에서 바꾼 거예요. 사투리로. 감독님한테 허락을 받고.
아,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형 언제까지 일할 거야? 뭐 이런 말투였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바꿨어요.
어.
짜증내는 말투로.
아, 그거를 여기서 한번 다시 재현을 해봐 주시.
아, 언제까지 일하시게요? 아씨. 이력서 쓰고 있어요? 네, 뭐 여기까지. 네.
어, 어떤가요? 합격인가요? 그래서 요즘 경상도 사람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데 저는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니 롯데가.
답은 얘기하지 말아봐요.
음.
여, 그러면 대답이 일 번, 어, 삼성이다. 이 번, 어, 삼성이다. 삼 번, 어, 삼성이다. 사 번, 어, 삼성이다. 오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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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이다. 내가 이제 생각하는 답은 좀 추리를 해보자면 이게 롯데냐고 물어봤는데 아니다, 나는 삼성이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어, 어, 사 번, 사, 어, 삼성이다.
답이 뭐라고요?
<laughs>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진짜, 잠깐만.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너무 모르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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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이다. 삼 번.
저 정답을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 번도 되고 삼 번도 되거든요.
어,
왜냐면 어 삼성이다 이럴 수도 있고 어 삼성이다 이럴 수 있는 거고 사 번은 어? 어 삼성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 띄어쓰기 없으니까 사 번은 제 배제하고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어 삼성이다 어 삼성이다 어 어.
어, 어.
근데 이런 말을 이제 요즘 이십 대 부산 사람 잘 안 쓰거든요. 삼십 대.
네, 네.
예, 그래서 어 삼성이다 어 삼성이다. 어려운데요? 삼 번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삼 번이 맞았어요.
부산?
어쨌든 답은 삼 번이에요.
답은 삼 번이에요?
예, 어, 어, 삼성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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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나 진짜 맞은 거야?
예, 예.
아, 약간 그, 감도 맞은 것 같은데?
예, 감도 맞고 완벽한 부산 사투리를 이해하신 거죠, 정확하게는.
아, 진짜?
그쵸.
나 진짜 맞, 그냥 때려 맞춘 건데? 어,
옛날이었으면 못 맞췄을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우리가 교류가 잘 되고 있지 않나, 서울, 부산이. 예.
어, 나 장난식으로 맞춘 거거든.
어, 잘했다. 어, 어, 어.
어, 삼성이다. 이거 답 좀 보자. 찾아보자.
이 번인데? 야구는?
네? 아니요, 정답이라고 써놓은 게 자기도 헷갈린다고 써놨잖아. 논란 중이라잖아요. 논쟁 중이라잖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어, 삼성이다.
아, 이 번이랑 삼 번이랑도, 어.
어, 삼성이다. 이게 돼요. 두 개 다 돼요. 그러니까 이 번, 삼 번이 정답인 거예요. 경상도 사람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
네.
아, 경상도 사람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서 다 알 줄 알았는데 아직도 논란 중이라는 거를 아는 게 경상도 사람이네.
오 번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따지면.
어, 그러네.
어, 어, 삼성이다. 아, 이건 좀 심했네요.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이 번, 삼 번 중에 하나예요.
어. 아, 이거 별로 재미없었어요? 없었죠? 재미, 어땠어요, 유튜브?
재밌었어요.
아, 그래?
근데 논란 있는 정답이 없는 문제여서 좀 아쉬웠어요.
알겠습니다. 어, 부산에 갔을 때 메뉴를 현지 사람처럼 보이게 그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천지사람 이거 도. 어.
이거도
아, 그럼 반말이죠. 어.
어떻게 해야 돼? 메뉴판이 딱 있어.
어.
부를 때부터 어떻게 해? 부산 사람처럼 딱 내가 부산 여행 갔어.
어.
부산 사투리 지금 딱 one class.
음. 아. 이모님 일단 해야 되고.
이모님, 이모님 괜찮습니까?
예. 음.
이모님 괜찮아요?
음. 예, 이모님 뭐가 맛있어요? 이거 주세요. 왜 이렇게 하는데? 잠깐만. 나 부산 사람 아닌가? 김밥나라를 갔어.
응.
이모님 스페셜 정식 하나 주세요.
스페셜.
어, 스페셜 정식 하나 주세요.
어.
그,
이모님, 이게 중요하네요.
어, 어.
이모님, 스페셜 정식 하나 주세요.
그, 그거는 저기, 예, 진짜 연기하시는 분이고, 예.
다시 그러면 알려줘야지.
스페셜 정식 하나 주세요.
아, 이모님, 스페셜 정식 하나 주세요.
감, 정식이 아니고, 그 정식은 저거, 저거 자갈치장 가면 아지매들이 가갖고, 아, 이거 막, 이거 하나 주이소!
어,
이렇게 하는 그 완전 고대 부산어고, 이제 현대 부산어는, 음, 이모님, 이거 하나 주세요.
음, 어, 어.
이렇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주세요.
이모,
잠깐만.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하나 잠깐만. 이모님, 이거 하나 주세요. 나 부산 감을 좀 잃었어요, 사실.
이거 잘못 섭외했네.
예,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아니, 빨리 다시 머리 정리하고 와.
좀, 좀 파이네요, 제가. 예.
어,
이거 하나 주세요. 주세요. 이거 하나 주세요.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주세요.
아, 좀 잘해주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하나 주이소. 이렇게 할 건 아니잖아. 이모님, 이거 하나 주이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사십 대로 들려요. 이거 하나 주이소. 이렇게 해요, 원래.
음,
이모님, 여기 돼지국밥 하나 주이소.
해요?
난 안 하지. 난 젊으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사십, 오십 대 이렇게 한다고요. 우리 젊은 친구들, 이모님, 이거 국밥 하나 주세요.
아, 그래.
이렇게 하지. 부산에 가면 뭐 먹어요?
음. 부산 가면은 기장감정, <laughs> 기장꼼장어.
국밥 먹잖아. 국밥 먹어야지, 부산 가면.
아, 오케이.
꼼장어 아니지. 국밥 먹을 거잖아. 그러면은 국밥이라 말하면 안 돼요.
네네네네. 어.
아시죠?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모님, 돼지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국밥을 빼세요. 이모님, 국밥 하나 주세요 말고, 이모님, 돼지 하나 주세요.
어. 부산에 놀러 가서 국밥을 먹으면서 이제 현지 대접을 받고 싶다, 현지인 대접을 받고 싶다 하면은 이모님, 돼지 하나 주세요.
오, 방금 좋다.
오, 이모님, 돼지 하나 주세요.
어, 좋아요. 예. 그럼 어, 이러면 살짝 울산 느낌 나요. 어. 어, 어.
어, 울산? 아, 그래도 약간 근처에서 왔다라는 그,
울산이 그나마 조금 이제 좀 표준어화 되고 있는 사투리 느낌이 나거든요.
어, 어, 어.
늘 느꼈지만. 그래서 이모님 뭐 국 대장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모님, 돼지 하나 주세요.
또 이상해졌다. 그러면 또 연기를 해요. 연기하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연기. 예.
이- 이모님, 돼지 하나 주세요.
되지 않아주세요.
돼지 하나 주세요.
어, 좋아요. 예.
그러면 말랐다는 부산 사투리로 어떻게 됩니까?
말랐다라고 하죠. 말랐다 사람은. <laughs> 여기 있는 걸로 굳이 말하자면 이렇게 애볐냐 이렇게 말하죠.
어, 어.
예.
애변냐.
음,
애를 뱉다라는 뜻처럼 본, <laughs> 그렇게 들리는데, 어, 어, 어.
아, 이렇게 애볐냐. 이제 고대 부산어에서는 이제 이렇게 애볐냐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사실 쓸 수 있다라는 거잖아. 약간 어머님 아버님 세대에서는 어, 만약에 내가 이제 부산에 뭐 친구 어머님을 만나러 갔어.
아, 그쵸, 그쵸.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쓸 수 있다. 음, 음,
근데 아이 왜 이렇게 애변냐 이러면은 애를 뱉다라는 뜻이 아니라 말랐다라는.
음. 애를 뱉냐고 물어볼 수도 있죠. 예. <laughs> 그러면은 뭐 몇 개월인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딸아가 왜 이렇게 애볐노? 이렇게 물어보겠죠.
아, 딸아가 왜 이렇게 애변노?
어, 이제 따, 자기 진짜 딸이면 이제 딸아라고 안 하고 이제 가시나라고 하겠죠.
이러면은 음, 어.
이제 가시나가 왜 이렇게 애볐노? 이렇게 말하겠죠. 예.
그러면 말랐 왜 이렇게 말랐냐 이런 뜻이야?
어, 뭐 좀 챙겨, 아니죠. 뭐 좀 챙겨 먹어라를 이제 애볐노 이렇게 지르는 거예요.
어,
부산 사람들은 이제 지르면서 그 소위 말하는 그 츤데레, 예, 이제 이렇게 애볐노 이거는 저거 갖다 먹어라.
어, 어, 어,
너 좀 먹어라 이 말을 이제 이렇게 애볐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어. 부산 친구를 사귀고 싶어.
예.
그래서 어, 아니다.
그럼 서울 말씀 좋아하죠. <laughs> 부산 사람들은 서울 말씀 좋아하죠.
뭐,
아, 서울 말씀은 되게 어 되게 말 되게 착하게 한다 생각하죠.
어, 아,
어. 그래서 부산에서 친구 사귀는 법은 서울말을 써라.
어. 발가주차 불라.
그거는 스페인어인가요? 발가 주 차뿔라. 어, 마이크 마이크도 가져왔어요?
네, 마이크도 있는 진정한 유튜버입니다.
어, 마이크 뭘로 연결한 거예요?
진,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녹음기여가지고 나중에 합치는 거예요.
따로 녹음해서.
그런 것까지 하죠.
와, 열심히 하시는 거였구나.
네. 나 열심히 해요. 나 아니, 근데 재밌게 하지.
유튜브요? 음.
열시, 재밌게 하지.
아, 본인이 재밌게 시청자들은 고려하지 않고.
어, 고려한다고. 아, 인트로를 어떻게 할까요? 생각을 안 하고 왔네, 내가.
누나 거 인트로도 있었어요?
<laughs> 안녕.